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래탐구에서 장훈고 영어를 담당하고 있는 이예빈이라고 합니다. 네, 먼저 장훈고 학생들이랑 학부모님들 먼저 첫 시험 치르신 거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마 중학교 때랑 많이 달라가지고 낯설기도 하고 어렵기도 하고 그랬었을 텐데요. 지난번 영어 시험이 어땠었고, 그리고 이제 영어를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제가 지금부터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목차는 이번 시험 분석, 그리고 어떻게 대비할지, 그리고 제 수업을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중간고사 영어 시험 분석인데요. 자, 먼저 시험 범위부터 한번 보시면 교과서가 20점, 올림포스가 26지문으로 60점, 그리고 단어책, 능률보카가 14점, 그리고 외부 지문에서 6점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요. 일단 장훈고가 주변에 있는 다른 학교들에 비해서 시험 범위가 모의고사 지문이 압도적으로 많은 학교는 아닙니다. 26지문이면은 그렇게 많은 지문은 아닌데, 자, 근데 여기서 문제는 능률보카가 15과가 들어간다는 게 포인트인데요. 작년이랑 재작년은 장훈고 1학년이 능률보카가 단 7과가 들어간 데에 비해서 지금은 2배 이상인 15과가 들어갔기 때문에 학생들이 체감하는 시험 범위가 굉장히 많았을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험 난이도를 제가 간단하게 평가를 해드리면 아주 어렵지도 않고 아주 쉽지도 않은 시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작년과 비슷하게 평이한 문제가 60% 정도 출제가 되고 변별력 있는 문제가 40%가 출제가 됐는데, 근데 사실 변별력 있는 문항 같은 경우도 작년에 비해서 그다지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자, 하지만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단어 시험 범위가 굉장히 많아졌기 때문에 학생들이 체감하는 난이도는 작년과 별반 다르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게 총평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60%의 평이한 문항들은 이렇게 되겠는데요. 학생들 한번 이거 페이지 잠깐 멈춰놓고 한번 본인이 틀린 거를 한번 확인해 봤을 때 이런 문제를 틀렸다라고 하면은 본인이 실수를 했거나 아니면은 기본적인 지문 학습, 디테일한 학습 말고 기본적인 학습이 조금 부족했다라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변별력 있는 남은 40% 문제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릴 텐데, 자, 먼저 첫 번째는 제가 앞서 계속 말씀드리고 있던 능률보카 문제입니다. 능률보카 문제 같은 경우는 작년과 별반 다를 바 없이 서답형 9번에서 유의어를 찾는 거, 그리고 서답형 10번에서는 예문에 들어갈 빈칸을 채우는 거, 이렇게 나왔는데, 이것도 역시나 학생들이 시험 범위, 능률보카 시험 범위가 많다 보니까 단어 뜻뿐만 아니라 예문, 유의어까지 외우느라 굉장히 어려웠을 수 있는 그런 파트입니다.
게다가 전통적인 장훈고의 킬러 문제라고 할 수 있는 이 예문들 중에 어법상 또는 문맥상 어색한 문장이 몇 개인지 고르는 거, 이거는 굉장히 난이도가 어려운 문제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단어의 뜻만 알면 되는 게 아니라 이런 문법적인 수일치, 문법적인 게 틀렸냐, 아니면은 suggest의 용법에 대해서 물어본다던가, 아니면은 비슷하게 생긴 어휘 혹은 반의어 이런 거를 찾아야 되는 경우였기 때문에 학생들이 굉장히 어렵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대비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능률보카 단어의 뜻 그리고 파생어, 유의어 달달 외운다고만 되는 게 아니라 평소에도 예문 학습이 필요합니다. 시험 기간에. 자, 그래서 제가 나눠준 자료들을 보면은 저는 항상 시험 수업 시작 전에 단어 테스트를 보는데 단어 테스트는 뜻 쓰는 시험이 아닌 예문을 채우는 시험. 장훈고 시험이랑 똑같은 유형이죠. 그리고 유의어 찾는 시험. 그리고 파이널 때는 어법 어휘 틀린 거 찾는 것까지. 이렇게 해서 학생들이 단어 뜻뿐만 아니라 예문까지 학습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어려운 문항으로는 지문이 변형되거나 혹은 외부 지문이 나오는 지문이 학생들이 어렵게 느꼈을 수 있는데요. 먼저 여기 15번 문제를 보시면 빈칸에 들어갈 말을 찾는 거였는데 단순한 문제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실제 빈칸에 들어갈 원문이 변형이 되었습니다. 원문에서는 ends up radically remaking the society itself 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3번 보기 보시면 ends up stopping remaking으로 한 단어만 변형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비슷하게 생긴 어휘, 답을 찍는 게 아니라 이 빈칸 문장에서 이야기하는 바를 다르게 표현하고 있는 5번 문장을 찍어야 되는 그런 문제여서 학생들이 조금 어렵게 느낄 수 있었던 문제인 것 같은데요. 이거 같은 경우도 작년이랑 조금 다른 점은 작년은 변형된 선지 혹은 주제문의 선지가 굉장히 어렵게 고등학교 2학년, 3학년 수준의 단어로 출제가 되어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 이번 시험 같은 경우는 능률보카에 있는 단어를 활용해서 선지가 나왔다라는 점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잠깐 말씀드리면 능률보카가 실제로 시험 점수에 차지하는 비중은 14점이지만 이런 이유 때문에 실제로 능률보카가 차지하는 시험 비중은 더 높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 다음 문제 같은 경우 얘는 아예 외부 지문인데 이 문제 같은 경우는 2019년 고1 11월 모의고사에서 출제된 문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그 길기 때문에 이 긴 처음 보는 지문을 학생들이 해석할 수 있는 기초 영어 실력, 문법, 어휘를 기반으로 한 기초 실력이 요구됐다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역시나 선지 5개만 능률보카에 있는 선지로 구성을 해놨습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서답형에 나온 지문인데 이게 지금 첫 번째 부분만 쭉 읽어보면 교과서 1과의 첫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학교 선생님께서 이렇게 빨간색 있는 부분에 요 연설문의 원문을 가져다 추가하셨습니다. 그래서 요 새로운 문장을 보고 학생들이 해석해야 되고 그리고 문법에 대한 답을 골랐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학생들이 충분히 어려워할 수 있을 만한 문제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법 관련 문항도 어려웠을 수 있는데 사실 장훈고 어법 문제가 주변 학교에 비해서 뭐 특별하게 어렵거나 한 유형은 아닌데 워낙 단어 외울 범위가 많다 보니까 학생들이 어렵게 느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지금 10번 문제 같은 경우는 단어에 밑줄 친 게 아니라 밑줄 친 문장에서 어법상 틀린 거를 찾아야 했기 때문에 이게 훈련이 안 된 학생은 조금 어려웠을 수 있는 문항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런 문제 같은 경우는 시험 기간에 훈련을 통해서 어느 정도 적응을 할 수가 있는데 제가 만든 자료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단어 중에 선택하는 자료, 그리고 틀린 거를 단어에서 고르는 자료, 그리고 문장에서 고르는 자료, 그리고 아예 밑줄 없는 곳에서 틀린 거를 찾는 이렇게 단계별로 학생들을 학습시켜서 이 문법 문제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두 문제 정도가 어순배열 문제가 나오는데 이 어순배열 문제도 타 학교에 비해서 어려운 문제는 결코 아닙니다. 왜냐면 변형하지 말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게다가 해석도 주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학생들이 모든 문장을 암기하기에는 시험 범위가 아무래도 방대하고 다른 과목 공부할 것도 많기 때문에 이 문장들을 필요한 문장 위주로 학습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 수업 시간에는 모든 문장을 암기하라고 하지 않고 한 지문에서 한 문장 혹은 두 문장 중요한 문장만 제가 암기를 시키는데 이번 시험에도 그대로 적중된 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주간 테스트 본 거에 나왔던 거랑 파이널 때 봤던 거 이렇게 그대로 문장에 출제가 돼서 제가 가르쳤던 학생들은 대부분 요거는 문제없이 풀었던 그런 문제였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세부 내용 학습인데요. 요 세 가지 문제인데 지금 보시면 서답형 5번이랑 8번은 비슷하게 보기에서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찾는 거고 7번 같은 경우는 원문에 있는 단어를 활용해서 요약문을 완성하는 건데 이 문제들도 킬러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단어를 외우는, 본문을 달달 외우면은 풀 수 있기는 하겠지만 여기서 보기에 있는 어휘를 변형해서 품사를 변형하거나 아니면은 어법을 변형해서 넣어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기본적인 어법 지식을 가지고 있지 않다면 조금 어려워했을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게다가 이렇게 주제문을 요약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학생들이 요거를 평소에 훈련해두지 않으면 조금 어려웠을 그런 유형인데요. 제가 수업할 때는 이렇게 항상 테스트를 볼 때 빈칸 주요한 단어를 뚫어 놓는다던가 아니면은 주제문을 본문에 있는 단어를 활용해서 영작하는 이 연습을 매주 꾸준히 실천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변별력 있는 문항을 맞춰가는 게 중요했던 시험인데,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고등학교 1학년 올라와서 딱 첫 시험 본 거잖아요. 그렇죠? 이제 앞으로 시험 볼 날이 한참 남았는데 그 추후 시험에 이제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되는지 제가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로 가장 사실 중요한 건 기초 영어 실력을 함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이렇게 괄호 쳐놓은 이유는 이거를 지금 기말고사 얼마 남지 않은 기간에 당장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제가 괄호를 쳐놓긴 했는데, 학생들이 기본적으로 어법이랑 어휘가 받쳐져 있지 않는다면 많은 시험 범위를 다 학습하는 게 어려워집니다. 예를 들어 어휘양이 뛰어난 학생들은 능률보카 같은 양을 외우더라도 아는 단어가 많으니까 외워야 할 단어 양이 줄어들고, 그리고 문법 같은 경우도 개념을 알고 있다면 풀어나가는데 문제가 없는데 그게 부족한 학생들은 이제 시험 기간 때 공부해야 할 양이 더 방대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기초 실력 함양 같은 경우는 방학 때 학생들을 조금 영어를 공부를 단어나 특히 단어랑 어법을 공부를 시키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당장 다음 시험 때 저희가 준비해야 될 거는 뭐냐면 첫 번째로 능률보카 암기입니다. 능률보카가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시험 범위가 방대하고 그리고 능률보카 범위가 누적될 수 있다는 얘기도 있기 때문에 능률보카를 철저하게 암기해서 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거는 비단 시험 한 개의 문제가 아니라 능률보카에 있는 단어를 차근차근 외워서 축적시키다 보면 점점 더 본인의 단어의 풀이 늘어나다 보니까 다음 시험 볼 때 공부해야 할 양이 줄어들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휘를 집중적으로 학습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든 장기적으로든. 그다음 두 번째로는 시험 범위의 지문 이해를 우선적으로 하는 게 중요한데, 이거 같은 경우는 무슨 말씀이냐면 제가 아까 처음에 얘기한 평이한 문제가 60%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부분을 맞추기 위해서는 전반적으로 지문이 얘기하는 주제가 뭐고, 그리고 이 글의 순서를 배열할 수 있고 주어진 문장을 삽입할 수 있고, 이렇게 학생들이 학습하는 것이 우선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변별력 있는 문제로 넘어가면 되겠는데, 그 문제들은 핵심 포인트 위주로 암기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중학교 때와 다르게 고등학교 시험 범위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전 범위를 암기하는 거는 학생들에게 무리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핵심 포인트 위주로만 우선 암기하고 그 암기한 거를 토대로 파이널, 시험 전날에는 그 외에 디테일한 부분을 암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제가 제 클래스에 어떻게 녹여낼 건지를 말씀을 드리자면, 첫 번째로 저는 효율적으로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는 것만 공부할 수 있도록 제가 지도를 할 건데요. 먼저 첫 번째로 장훈고만을 위한 자료를 제가 제작을 합니다. 그래서 수업 자료도 제가 기출 포인트들 이렇게 색으로 칠해져 있는 풀 컬러 자료로 제공을 할 거고요. 그리고 과제 또한 제가 해설도 다 친절하게 하나씩 써줄 거고, 그리고 능률보카 테스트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학교에서 나오는 스타일로 보게 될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이널도 장훈고에서 출제가 되는 스타일로 학생들이 연습할 수 있도록 제가 자료를 제공을 할 겁니다. 자, 그다음 두 번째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핵심 포인트를 반복을 해서 암기를 하도록 할 텐데, 수업 자료에서 제가 핵심이라고 포인트를 찝었던 색칠되어 있는 부분을 제가 수업 시간에 설명을 해주고 그거를 과제와 퀴즈로 반복을 통해서 학생들이 자연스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제가 자료를 제공할 겁니다. 자, 그다음 마지막으로 중요한 부분을 이해했는지 점검을 할 건데요. 제가 최소 시험 범위에 대한 시험을 4번은 진행을 할 건데, 처음에 수업하고 나서 수업한 내용, 그 당일날 수업한 내용에 대해서 1차 퀴즈를 봅니다. 기본적인 지문의 내용이라던가 아니면은 기초적인 문법, 어휘와 관련된 시험을 진행을 할 거고요. 그 다음 2차 테스트에서, 2차 퀴즈는 그 다음 주에 오면 시험이 진행이 될 텐데, 그때는 어순 배열이라던가 빈칸에 들어갈 말, 이런 것들로 조금 더 심화해서 퀴즈를 보게 될 거고, 그리고 이 퀴즈는 누적해서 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파이널 때는 앞서 학습했던 거를 다시 한번 점검하면서 학생들이 시험에 적응할 수 있도록 제가 자료를 대비해서 학생들 시험 준비를 시키겠습니다. 네, 수업 방식은 단어 테스트 진행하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퀴즈를 두 번 진행한 다음에 제가 진도를 조금 빠르게 나가서 시험 2주 전에는 저희가 파이널 다시 한번 전범위를 다 훑으면서 내용 점검을 하고, 전날에도 다시 한번 중요한 거 계속해서 반복해서 학습할 수 있도록 제가 커리큘럼을 구성해 놨습니다. 자, 학생 관리는 이제 제가 매 수업 종료할 때마다 단어 테스트랑 두 번의 퀴즈 점수가 어땠는지 문자로 발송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저의 클래스는 클리닉이 필수는 아닙니다. 본인이 만약에 단어 테스트랑 그리고 매일 보는 퀴즈 다 적정 수준으로 통과를 했다면 클리닉은 따로 진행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공부도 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하지만 그게 안 된다라고 하면은 제가 직접 클리닉을 진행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과제 또한 과제가 만약에 안 돼 있다면 클리닉 때 와서 완료하고 가야 되는 시스템으로 운영이 될 거고요. 그리고 학생이 결석했다면은 매 수업 영상은 제가 촬영을 해놓기 때문에 결석한 학생은 영상으로 복귀를 하고 그리고 클리닉 때 와서 테스트를 진행하게 될 겁니다. 네, 이제 기말고사 개강은 5월 12일 일요일 날 개강을 하게 될 거고요. 시간은 매주 일요일 6시부터 10시입니다. 그리고 개별 클리닉은 화요일로 제가 잡아놨는데 만약에 이때 안 되면 제가 다른 시간에 잡아서 개별 조절 가능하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험 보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험 때 조금 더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저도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